예, 2부 시작하겠습니다. 그 제약바이오 월보 보시면 파트 2에서 항상 제약바이오 유니버스 말하는데 유니버스 잠깐 뭐 변한 거 있는지 좀 봐주시고 그다음에 시장 전체적으로 좀 현황 좀 보고 IPO들 뭐 있는지 좀 보고 이렇게 합시다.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약바이오 유니버스는 뭐 큰 변화는
네, 유니버스는 이제 큰 변화, 뭐 사실 뭐 한 달 만에 큰 변화 있을 리는 없는데 업데이트 된 거는 이제 19페이지에 뭐 좀 업데이트 좀 됐고요. 순현금 추이, 제가 이거 추이 넣어놓는 이유는 절대적으로 뭐, 네, 이제 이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회사의 이제 펀더멘탈을 볼 수 있는 거니까 최근에 어떤 회사가 뭐 좀 영업상이 괜찮아지고 있구나, 어떤 회사가 조금 어려움을 겪겠구나라는 걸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좀 넣어놨고요.
보시라는 거지.
딱히 많이 달라진 내용은 없습니다.
항상 제약회사라는 게 R&D랑 순현금 봐야지 뭐.
그쵸. 그래서
R&D에 돈을 써도 순현금이 있으면 버티는 거고 R&D 돈 쓰는데 돈도 없으면 망하는 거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두 개 그래서 내가 너무 요새 너무 직설적으로 가나?
그래서 <laughs> 네.
그 두 개 그래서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R&D랑 같이 넣어놓은 이유가 그거거든요.
이 조화를 이뤄
그래서 좀 같이 좀 봐주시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 시장 현황은 저번 달이랑 조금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 23페이지 쪽인 파트 3인데 지난번에는 이제 다들 다 이제 제약바이오 합산 뭐 섹터 이런 것들 다 플러스였는데 이번에는 뭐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다 마이너스였다.
조정받았어.
예, 조정을 좀 많이 받았다라는 걸 좀 보실 수 있고 수급 상황도 저번 달 대비해서는 사실 조금 안 좋아졌다. 조정을 많이 받았다라는 거를 좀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재밌는 거는 26페이지나 27페이지인데 제가 이제 항상 월간 수익률 상위 20개 종목이랑 그다음에 YTD로 해서 이제 연초 대비해서 수익률 상위 20개 종목 이렇게 해놨는데 뭐 좀 보시면 이제 종목들 보시면은 몇 개 이제 눈에 항상 띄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관련 종목이 많이 올랐고 어떤 내용이 올랐다라는 거를 좀 내용을 넣어놨고요. 참고로 이제 이번 달 12월 달 들어서 가장 그 수익률이 좋았던 종목은 이제 에스티팜이라는 종목이 가장 수익률이 좀 좋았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보니까 이제 미국 FDA 임상 1상 한다더라. 이제 소문으로 한다더랍니다.
한다더라.
네, IND 신청을 했다 라는 걸로 이제 어쨌든 수익률이 좋았고 젬백스 같은 업체들도 이제 좀 있었고요. YTD로 봤을 때 이제 수익률 상위 20개 업체들은 이게 시가총액이 좀 작은 것들이 있어서 좀 그 오류들이 조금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최근에 계속 언급이 많이 되던 종목들이 여전히 연초 대비해서도 수익률이 좀 좋다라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사실 여기서 좀 눈에 띄는 게 동국제약이라고 이제 중소형주 팀에서 하는
네.
네.
네, 상당히 좋습니다.
종목이 있고, 그리고 또 우리 최석원 연구원이 괜찮으면 보령제약 있고, 이건 우리가 좋게 보는 거고, 도대체 저 위에는 젬백스 왜 저럴까?
네. 네, 보령제약도. 네. <laughs>
주가 날아가는데.
네.
<laughs> 그래서 우리끼리는 저거 아닌데? 저거 날아가지? <laughs> 날아가지 이러고 있었는데 날아가고, 뭐 알테오젠도 여기 있고, 하지만 좀 뭐 그러니까 그런 얘기 좀 이거 매주 달 보시면서 아 이거 연간으로 어땠구나.
네. 네.
그래서 보시면 그 이유들을 표시삼에 항상 다 정리해 두세요.
네, 그래서 표 13번 보면은 이제 네네네, 예.
아, 근데 잠시 이거 예전에 누가 물어봤던 건데 저도 궁금했던 건데요.
네.
이게 임상 일상을 뭐 하는 건 좋은데 하기 전에 이렇게 신청 IND 하잖아요.
네.
근데 이런 걸 하게 되면 FDA에서 대부분 받아주나요? 아니면 정말 또 너무 심사를 엄격하게 해가지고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은 건지.
아니요, 그게 아니요, 이게 그러니까 FDA는 얘가 저번에도 말씀
예.
저번에 다 말했던데.
드렸던 것 같은데 FDA는 조력자입니다. 네, 그래서 최대한 네,
기본 컨셉이.
그러니까 저는 이제 통과, 그러니까 예.
뭐 판단되는 판관이 아니라 아 그래?
네,
그래 잘해봐.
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이거야. 그러니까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네,
아 칭찬해주고 이건 좀 고쳐갖고 임상 실패했으면 아 이건 좀 문제인데 좀 해봐요. 뭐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네.
그러면 웬만하면 이렇게 신청하면 거의 뭐, 아, 그래서 주가가.
네, 시청하면 되는 거죠. 근데 걔네가 이제 이런 것들은 상당히 유하게 하고 대신에 데이터 결과값에 대해서는 걔네
아,
조작하거나.
아,
결과값에 대해서는 협상 전혀 그런 거, 예, 그런 건 전혀 되게 냉정하게 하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건 아예, 음, 음,
뭐 하겠다고 하는데 막진 않아요.
예.
네,
그래도 뭐 그 정도 가려면 아무나 갈 수는 없죠. 근데
네, 그쵸, 그쵸.
그러겠죠.
그 정도 게이트는 있는데 뭐 그랬더니 그러면
그러, <laughs>
<laughs>
또 갑자기 걱정되는 게 그럼 아무나 찾으면 됩니까? 이러면 다 그 서류를 내려면 굉장히 복잡해요.
네, 그쵸, 그쵸. 네,
아,
뭐 구비해야 되는
네, 맞아요.
그런 기본 데이터, 예.
게 어마어마하게 복잡하지만 그걸 다 갖추면은 얼마나 해주는 거지. 아
음,
네.
그래 열심히 해봐. 근데 이제 뭐 좀 우리나라는 마치 이게 재판관처럼 딱 있다가 너는 뭐
아,
<laughs>
너에게 내 판결을 내려줄게 뭐 이런 분위기는 아니잖아요.
예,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어쨌든 참고로 이제 일상 IND 갔다는 거는 한다는 거는 동물, 그러니까 전임상이라고 하죠.
전임상, 예.
전임상에서 이 약을 사람한테 투여해도 된다 정도의 데이터는 있으니까 이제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이터 있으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나머지 그 수익률 좋았던 top 10개 종목에 대해서는 회사 모르실 수 있으니까 개요랑 주가 왜 올랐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놨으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뉴지랩, 젬백스, 셀리버리, 뭐 케라 생명과학, 뭐 삼성전자 다 있지 뭐 여기 보시면 내용은 아는데 굳이 왜
네. <laughs> 네.
네,
이거를 이게 분석의 대상은 될 수 없다는 거지 우리 주장.
네.
네네.
이거 그냥 자료를 보시라는 거지. 내가 여기서 뭐 제일 바이오는 이래서 떴는데요. 카더라 카더라 해봤자.
네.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뭐 그런 세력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보고서 인용하시던지.
네.
저희는 뭐 그런 거는 관심 없으니까.
네. 그래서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IPO들에 대해서도 분명히 좀 봐야 되니까. 네.
IPO도 상당히 유망합니다. 매 정리하는데 이게 스케줄도 나오지만 세장이 승인된 것들 왜 그러니까 또 보시면 왜냐면 갈수록 많아질 것 같아서 여기서 잘 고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서.
네. 네. 네, 그래서 혹시 IPO 종목도 관심 있으시면 제가 향후에 신규 상장 예정 기업들 그것들 정리, 그 스케줄 정리해 놓으니까 그거 좀 참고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게 항상 짧은 글이지만 우리가 차마 종목으로 코멘트 못 나가요.
아, <laughs> 네.
근데 우리 언급은 하고 싶어서 자료에 넣는 거야. 메지온과 젬백스를 써긴 써놨어.
아, 네. <laughs>
왜냐면 이걸 우리가 애들이 왜 커버 안 하냐? 굳이 커버할 내용 하기가 힘들어 이게 지금 내용
음,
네, 네, 네.
자체가. 근데 있는 팩트만 전달합시다. 이거 혹시 오해 살 수 있으니까.
네, 팩트만.
젬백스부터 합시다.
팩스.
젬백스 나도 팩트 하나 하는 거 있어. 국내 임상이야.
네, 팩트입니다.
국내.
국내 임상이야.
네.
이 설명 좀.
이게 그러니까 데이터가 좋게 나온 거는 그것도 팩트. 데이터가 잘 나왔고요. 그래서 되게 당연히 축하받을 일이죠. 네, 당연히 축하받을 일인데 이제 시장에서 이제 몇몇 특정 뭐 좀 몇몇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축하받을 일.
이거를 이제 과대 해석을 해서 이제 주가를 뭐 좀 이렇게 해보려는 그런 분들이 이제 네.
해보려고 그것도 적당한 표현 아니고 그냥 좋게 보신 분이 정말로 좋게 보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
아, 네, 네, 네.
국내 임상 결과에 대해서.
아, 네.
네.
맞는 말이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임상이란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임상의 기준에 따르면 이건 국내는 좀 다른 거 아닌가?
네. 국내, 그러니까 미국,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 이제 돼야 미국 임상 이상이면 조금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네, 어쨌든 국내니까, 네.
예. 그 얘기 좀 더 해줘요, 팩트.
그래서 내용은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내용 다, 그러니까 이게 내용이 잘 나왔다는, 그러니까 보통 내용이 잘 나왔다, 뭐 결과가 좋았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내용이나 결과 이런 얘기가 뭐냐면은 사실 위에 이제 메지온 써놓은 것도 사실 같은 궤인데 그 FDA에서 이제 얘기를 할 때 뭐 국내 식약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너가 그렇게 좋은 약물이 그렇게 좋다고 하니 한번 검증을 어떻게 할래? 라고 하면 왔다 갔다 하다가 둘이 서로 이제 합의된 그 가이드라인을 세우거든요. 그래서 그 가이드라인을 충족하면 내용이 좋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가이드라인대로 안 나오면은 이제 내용이 안 좋으니까 그게 임상 실패라고 저희가 이제 표현을 하는 거거든요. 그 메지온이 제시했던, 그러니까 식약처와 함께 같이 만들었던 가이드라인대로 데이터가 잘 나왔다. 그러니까 팩트. 딱 여기까지, 딱 사실 여기까지죠. 딱 여기까지. <laughs> 근데 이제 이걸 갖고 이제 데이터가 좋아, 국내 데이터가 이렇게 좋은데 이걸 미국 가고 바로 임상 2상, 3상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그리고 뭐 이걸 당장 누가 사갈 것 같고 막
네, 그거는 이제,
음,
약간 오버.
네, 그건 오버.
오버 그냥 틀렸다가 아니라 그냥 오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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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메지온도 이제 이게 임상 실패냐 성공이냐 이거 갑론을박 정말 많은 거고 그런 건데 이제 사실 갑론을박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리고 메지온드.
왜냐면은 그러니까 정의를 어떻게 내리냐에 따라 다른 건데 임상 실패가 뭐냐, 도대체 실패라는 거를 무엇을 실패로 봐야 되냐라는 거에 따라서 해석이 다른 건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실패냐 성공이라고 하는 것들은 본인이 달성하려고 목표했던 게 안 나오면 실패, 되면 성공.
음,
내가 이 비유를 썼어. 밥 먹으면서
아,
네.
서운하게 만든지 봐봐. 그래서 엄마가 야, 너는 정말 이번 시험에 70점 받으면 잘한 거야.
네. 네.
그래 했어.
<laughs>
근데 내가 열심히 해서 72점을 받았어. 그래서 너는 정말 이상한 거야.
네.
이것도 잘한 거야.
네, 그쵸.
하지만 사실은 우등생은 90점 이상 받아야 되는 거야.
그죠. 예.
<laughs> 아, 그런 거죠. 네.
표현이 너무 비유가 아니 이상하니?
아유, 사실 맞습니다.
아예 뭘 맞아.
네. <laughs>
표정 보니까 센터장이 또 이상하게 마바라티하게 해석하는 거야. 근데 나는 뭐냐면 이 기대값의 수준을 요 정도 뉴스가 괜찮은 뉴스인데 이걸 이만큼 하니까
네.
음.
네.
어떤 거의 주가를 너무 뻥튀기려는 의도가 있냐는 거 아니냐는 의심을 합리적 추론을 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는 거죠.
아, 네.
그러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주가가 이러다가 팍 뛰었다가 팍 무너질 수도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게 언제였냐면 12월 9일 날 발표할 때 아침에 내가 이제 뭐라고 했냐면 이걸 냈더니 이제 아 누가 요새 이제 HLB 사건도 있고 하니까 젬백스
네, 그쵸. 네, 아, 네. <laughs>
예.
난린데 왜 자꾸 이렇게 약간 발로 빠는 얘기를 하냐.
네. 네.
그런데 무너지겠네. 씨, 대열받아가지고 이제 왜냐면 이런 식으로 서로들 막 실드 치려고 하면 이게 많이 온 거거든.
네. 네. 그쵸.
살론들 다 사고 살았던 돈 샀던 돈들이 이런 뒤따라온 개인들 다 팔아 넘기고 있고 막 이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
예.
네.
모르겠어. 하여튼
그래서 정말 이거는 뭐 정말 팩트 중심으로 봐야 되는 게 뭐 아직 제가 뭐 오래 본 건 아니지만 점점 뭐 한 달, 두 달 지날수록 계속 그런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음.
그럼 팩트만 보자 우리는.
그래서 팩트만 보자. 메지온은 임상에서 보여주려고 했던 본인들이 가장 보여주고자 했던 거를 보통 이제 1차라고 하거든요. 가장 어필하고 싶은 게 1차, 그 다음 2차, 3차 이런 건데 가장 어필하고 싶었던 거는 충족을 못했다. 그러니까 팩트.
그래도 좋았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할래? 라고 하는 거는 뭐, 예, 하시면 되는 거니까.
근데 뭐 그 다음은 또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그 정도고.
네네. 근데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예. 네.
젬백스는?
젬백스는 이제 뭐 삼상 하면 되겠죠, 국내. 네.
그렇죠. 국내에서
<laughs> 삼사.
<laughs> 국내에서 이거 이제 그쵸.
할 것 같지 않아?
아니 이게 그 예, 아 이거 그때 그 셀트리온 예전에 그 램시마 SC 할 때 말씀드렸던 건데 미국의 FDA의 이제 규정은 제 아무리 뭐 딴 나라에서 이게 뭐 팔리던 말던
어차피 국내에서 하고 있었고
네.
상관없이 신약으로 본국에서 팔리고 싶으면 일상부터 해야 됩니다.
음.
다시 다 해야 되는 거죠.
다시 가요.
네, 다시 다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아까 국내라고 했던 거야.
네네.
음. 그럼 정말 많이 걸리겠네, 시간이.
<laughs> 근데 이제 대신에 정해진 룰은 없어갖고 설득을 하면 돼요. 우리가 이 정도 데이터가 있는데 이걸 갖고 이제 하는 건데 셀트리온은 얘를 사실 그대로 적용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 게 셀트리온은 이제 그 데이터가 사실 유럽 데이터였거든요.
설득을 해야 음.
그치.
아.
그러니까 백인 인종들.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냥 처음에 국내
하긴.
네.
얘기한 게, 그러니까 뭐, 아이가
예. <laughs>
<laughs>
좋은 건데 잘했지.
예.
네, 이제 너무 잘했습니다.
한양대에서 했는데 뭐 임상했던 곳이 한양대 병원이잖아.
예, 잘한 건데. 예, 예, 너무 잘했죠. 예.
그럼 한양대 병원이 얼마나 의료기술이 있고.
예.
근데 이제 뭐 그걸 평가절하는 게 아니라 좋은데 이걸 같이 마치 세계적으로 당장 뭐 할 것처럼
네, 정말 잘했죠. 네,
예.
하면 이거는 오버 아니냐는 거지.
그거는 네. 네,
아, 이 정도면 잘 내가 조화롭게 말한 거냐?
네, 그러니까 사랑이 과했던 것 같습니다.
어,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그냥 그거야. 이게 나 젬백스 좋다니까.
예.
네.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
예, 아니, 정말 좋은 데이터 나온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좋은 데이터 나왔는데 좀 아쉬운 게 그런 거라서 좋은 회사인데 이걸 잘 어쩌면 또 스케줄을 잡아서 이렇게 가야
네.
예.
되는 분이 있으니까 하여튼 봅시다.
네. 네.
아, 성공하면 대박이지 뭐 이거 진짜.
아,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습니다.
네.
탐방 노트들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메디포스트 갔다 오셨고.
네, 티움바이오도 네, 최근에
티움바이오는 어때? 이거는 그냥 그래.
뭐, 네, 뭐 사실 이게 뭐 당장 막 실적이 막 나오고 이런 것보다는 다 이제 바이오텍 회사들이라서 네, 그런 것도 이제 체크하러 이제 가봤습니다.
그냥 기술 수출할 수 있는 회사니까. 아직은 뭐 확 눈에 띄는 건 없고.
네네.
랩지노믹스도 말 많았던 거잖아.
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어쩐지 궁금해서 다녀왔다.
읽어보세요. 그냥 종목은 이게.
네, 그렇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탐방 노트도 제가 의견을 최대한 안 담으려고 하고 그냥 팩트 중심으로 담으려고 하는 거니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종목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보령제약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그거 갖고 왔고요.
네.
아, 사실은 조금 아쉬웠던 게 이제 조금 더 일찍 사실 인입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주가가 좀 튀어갖고 조금 아쉽긴 한데, 네, 좀 사실 아쉽습니다.
이게 아쉬워. 다 원래 계속 이거가 좋다고 하고
네,
네.
있었는데 동국제랑 같이 이게 자료 쓴다고 뭐 이거 내다가 시간 가지고 다 따갖고 다.
사실 <laughs> 네, 탐방도 사실 이전에 다 따왔고 했는데 조금 아쉬운데 자료 쓴 이유가 최근에 주가가 좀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내년 내후년 그림을 보면은 여전히 뭐 변한 건 없기 때문에 좀 이번에 신규로 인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령제약 하면은 네, 종류 있습니다.
보령제약은 이제 종로에 있잖아. 응, 알지.
보령제약. 예.
탁골공원에서 좀 가면 있는데 거기.
<laughs> 네. 보령제약이 사실 다 아실 거예요. 왜냐면 TV 광고 겔포스 뭐 다 아실 테고 이제 용각산 이런 것들 광고 많이 하니까 이제 아실 텐데 그거 이제 만드는 회사고요. 근데 그걸로만 이제 사실 아시잖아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고 그것보다는 이제 전문 의약품 쪽에서 상당히 잘 하고 있는 회사다.
하나 찝찝하게 그래서인데 이게 카나브가 고혈압이잖아.
네, 그쵸.
예.
아까 약가 인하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
네. 아, 근데 얘는 신약이라서.
하, 이거 물어보고 싶었는데
네, 신약이라서 괜찮습니다. 네, 신약입니다.
아, 신약.
내가 잘못 알았다.
네, 신약입니다.
괜찮네 그러면.
네, 신약이라서 괜찮습니다.
카나브 이게 굉장히 엄청나게 좋거든.
네, 지금 뭐 블록버스터, 보통 우리나라에서 블록버스터라고 얘기를 할 때 100억, 연 매출 100억 이상이면은 사실 블록버스터라고 얘기를 하는데 올해 700억 정도 할 것 같거든요.
음.
하니까 사실 예.
보령이 전부 다 겔포제만 알고 있는 겔포제인가?
예.
뭐지? 그
겔포스.
겔포스, 겔포스.
마시는 거예요. 겔포스, 겔포 그것만 알고 있는데
겔포스, 예.
예.
사실은 얘네가 이런 조이 카나브 같은 어떤 그런 약 쪽으로 완전히
네. 네.
음.
자리 잡는 것 같아서 좋거든.
네, 자리 잘 잡았죠.
이거 예전에 뭐 제가 뉴스 듣기로 막 해외에도 막 수출도 많이 하고, 예, 그죠?
해외 수출 많이 합니다. 네.
예.
엄청난 거야.
이게
이게 막 말만 시끄러운 회사가 아니라 조용히 이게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데이터가 좋기 때문에 이제 네, 병원들에서 많이 처방을 좀 해주시고 계고요.
상당히 이렇게 좋은 회사지.
음.
이건 계속 좋다. 그런데 이제 이 회사가 사실은 이건 이제 본인 실력으로 열심히 잘 하는 거고 향후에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 얻어 걸린 게 또 사실 실적 기회에 <laughs> 많이 했다.
음.
솔직히 하나를 얻어 걸린 거고요. 이게 뭐냐면 스토가라는 이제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솔직히 얻어 걸렸다.
그렇다며. 왜 얻어 걸렸다 표현을 쓰는 거야 이게?
<laughs> 그 뭐 기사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10월, 11월 달에 가장 이제 핫했던 국내 뉴스 중에서 가장 핫했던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무슨 뭐 허리가 아파서 약을 먹던 아니면 뭐 배가 아파서 약을 먹던, 예, 이제
아, 맞아. 위에다 그 먹는 거 같이 먹어야 돼. 맞다. 생각났다.
음,
아마 저기 센터장님도 약 혹시 그 약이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 약 항상 많이 먹어서 내가 알아.
예. 네, 그 안에 들어있을 수 있어요.
위에를 갖다가 위를 보호해주는 약이 있거든.
예,
네네, 그거를 이제 습관
어디가 벌칙 받았지?
음,
그래야지 얘네가 맞아.
그 성분이 이제 라니티닌이라는 그 성분이 주로 이제 쓰이는 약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사실 뭐 팩트니 뭐 보실 수 있으니까
응.
음,
막 대웅이 두드려 맞아가지고 얘네가 맞아.
대웅제약에서 사실 제일 많이 했어요. 네, 근데 얘네가 <laughs> 뭐 이제 다른 그 종류의 이제 성분으로 똑같은 이제 약을 만들고 있었는데 다른 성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의사들이 당황하는 거예요.
음,
왜냐면 나는 그냥 계속 라니티닌 계열 습관 계속 처방해주고 있었는데 이게 금지됐거든요.
음, 음.
아, 못 쓰지 하다가 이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제 다른 약 찾아봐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하나 넣어야 되거든, 그게
어,
네, 넣어야 되거든요.
같이 약을 쓸 때.
약이 막 세네 개씩 드시는 분들도 많고 다섯 여섯 알 드시는 분들 많으면 이제 위가 상하거든요.
음,
근데 그건 이제 보호해주는 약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그게 이제 스토가고요.
음,
3분기 보니까 YOY로 80% 늘었다 그래요, 매출이. <laughs> 계속, 예, 사실 뭐, 네.
이런 회사가 좋지 않아? 좀 이렇게 뭐, 동국제약도 그렇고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우리
<laughs> 4분기에도 그럴 거.
예,
이런 게 좋더라고 나는.
네, 4분기에도 이럴 거고요.
<laughs>
내년에 계속 그럴 겁니다. 그래서 실적이 계속 좋아질 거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 회사가 이제 지금 주력 공장이 안산에 있는 공장에서 그게 이제 주력 공장인데 사실 상당히 노후화가 좀 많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예산 쪽 공장을 새로 이제 졌고요. 캐펙스는 한 1,500억 정도 들였고, 감가상각이 15년 동안 이제 정액으로 나가서 내년 지금 이번 4분기부터 이제 감가상각이 분기 25억씩 반영이 되는데, 근데 이 회사가 뭐 제가 사실 비용 추정 같은 거 할 때 조금 보수적으로 일부러 좀 했는데 100억이 영업이익에서 사실 이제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매년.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이렇게 많이,
비용 맞기 시작하면 실적 안 좋을 텐데 항상 처음에 두드려 맞.
네, 실적이 사실 저는 그래서 내년은 올해보다는 역성장을, 영업이익이 역성장할 것 같은데 내후년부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게 공장이 이번에 아예 신규로 지면서 자동화 설비를 워낙 잘 해나갔고요. 생산부터 아래
아예 어차피 이렇게 될 거 인건비 줄이려고 작정했구나.
네. 사실 되게 민감한 부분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는데, 네.
아니 뭐 민감한 거냐? <laughs> 나 또 실수한 거냐? 아니 왜냐면 가끔 기업들이 우리 생각에는 대규모 투자를 해놓고 나면 감가상각비 때려 맞으면 실적이 안 좋아져야 되는데
<laughs> 네.
네,
아까 말한 대로 갑자기 이게 한 1년도 안 가서 정상화돼.
네.
알고 봤더니 1년 동안은 이제 사람들 내보내느라고 비용이 좀 들어가서 <laughs> 비용이 나갔던
네.
음,
거지 사람을 확 줄여버리더라고.
이게 자동화가 어느 정도까지 진행되는지 보니까 단순히 뭐 약을 만드는 데서 끝나지 않고 최종에 이제 약을 다 만들면 트럭에 이제 싣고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거기까지 다 자동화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내가 답답한 게, 야, 이러다가 진짜 일자리들이 정말 없어질 것 같은 게 자동화 속도들이 정말 빨라지고 있어.
네. 네. 정말 네, 저 상상을 넘게 좀 빨리 올라갑니다.
이거 그러니까 프로 댓글로도 해야 되는 게, 야, 이게 정부에서 이제 공장 지라고 하면 일자리가, 이게 왜냐면 이게 인건비 올라온 게 되게 컸더라고. 그러니까 올라온 게 뭐 틀렸다가 아니라 속도가 빠르니까
네.
네.
기업들도 생존하기 위해서 빠르게 그냥 뒤집어 엎어버리는
네.
음.
거야 이제.
네.
이번 기회에 그냥 엎어버리자. 그러니까 참,
네. 그래서 시장에서 좀 좋게 보셨던, 특히 외국인들이 좀 많이 최근에 매수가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이제 이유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회사가 방향성 좋아지는데 일시적으로 이제 감가상각비가 늘면서 영업이익률은 빠지지만 이유가 사실 다 설명되는 거고, 그 이후에 이제 그림이 좋기 때문에 사실 이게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확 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면. 그래서 그것들을 좀 포인트로 보시고, 최근에 이제 조금 주가가 최근 한 달간 좀 많이 오르지 않았나 그렇게 좀 보이고요. 근데 뭐 내후년까지는 걱정 없이 계속 올라오는 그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회사가 좀 내년에 근데 약간 슬로우해질 수는 있겠으니까 참고하신데, 뭐 슬로우할
내년에 약간 슬로우할 수 있죠.
음.
때마다 사놓으면 길게 봐. 주식투자라는 게 이렇게 물렸다가도 돌아올 수 있는 기업을 사야지.
네, 내년 상반기까지는 아마 영업이익률로 보면은 좀 부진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린 예산공장이라고 하는 게 이제 왜냐면 이제 안산공장에 지금 생산되는 제품들을 예산공장으로 지금 조금씩 이전을 하고 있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런 수율도 맞춰야 되고 뭐 여러 가지들.
네, 그래서 이제 정상화는 신규 공장이 내년 하반기부터 이제 공장이 fully 돌아갈 것 같은데, 그 말은 뭐냐면은 지금 신규 공장 내년 상반기까지는 사실 이제 fully 가동을 못 한다는 얘기는 다 비용이잖아요, 결국에는.
음.
그래서 당연히 이익률은 빠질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근데 내년 하반기를 보면은 괜찮다. 네, 그렇게 좀 요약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좋게 보던 종근당도 이번 달에 넣어놓으셨는데,
종근당은 사실 좀 업데이트 내용인데, 사실 종근당은 이제 대형 제약사로 분류는 되지만 multiple이 이제 설명이 되는 multiple range 안에 있는 이유가 파이프라인들이 이제 사실 좀 R&D가 다른 회사보다 좀 느렸어요. 시작을 하던 게. 그래서 뒤늦게라도 따라잡고 있는데 가시화되는 게 뭐 없으니까 이제 이게 평가를 받다가 내년 초부터 약간 다른 그림이 나올 것 같고요. 이제 얘네가 그 R&D를 진행했던 파이프라인들이 이제 임상 데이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시점들이 이제 내년 상반기부터 나오기 시작하니까 뭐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모르죠. 좋게 나올지 나쁘게 나올지는 저는 아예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거에 대한 기대감들이 조금 생기고 있다는 측면은 좋은 점이고요. 근데 한 가지 제가 이제 조금 걱정이 되는 거는 이제 53페이지에 이제 그 제품들 breakdown을 해놨는데, 이제 보시면 제가 왜 걱정이 되는지를 이제 제품명이랑 이제 어디 쓰이는 거 보면은 이제 조금 감을 조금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치? 당뇨, 고혈압, 아까 얘기했던 얘기잖아.
네, 그리고 특히 이제 조금 걱정되는 게, 그리고 두 번째에 얘네가 이제 뇌혈관 질환 치료제라는 게 있어요.
예, 맞네요.
그게 이제 글리아타린이라고 하는 건데, 이번 국감에서 사실 되게 많은 질타를 받았던 그 성분이라서 제가 이제 좀 역성장을 하는 걸로 추정해온 이유도 이제 거기에 있고요. 뭐 여러 갑론을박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종근당이 사실 근데 뭐 노하우는 많으니까 뭐 잘 대처를 하겠다는 생각은 하고는 있지만 영업 환경 전체적인 영업 환경 자체가 뭐 조금은 뭐 과거보다는 조금 어려워진다는 거는 부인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신약 파이프라인은 어쨌든 스케줄이 좀 이제 있다. 네, 그렇게 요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말해놓고 나니까 불안한데 말해놓고 실수를 많이 한 것 같은데 또 당분간 조심해야지 또. <laughs> 어떻게 프로데클러는 어떻게 바이오도 관심 많으시잖아요. 바이오 상장하시는.
네, 아, 요새 근데 좀 신규 상장 바이오주들이 많이 움직여가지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밑에서 그 종목 근데 대부분 아시겠지만 좀 너무 짧게들 매매를 <laughs> 하셔서.
근데 아까 그 신규 상장 좀 정리해놨으니까 보시라는 거고. 예, 하여튼 신규 상장도 다 좋아요, 지금 전반적으로.
네, 네,
네.
왜냐면 수급이 엷으니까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왜 트레이딩 하긴 좋죠. 근데 우리가 트레이딩 하는 걸 타이밍을 맞출 능력도 안 되고 그거는
그죠.
네.
저희가 오케이. 그럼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십시다.
네.
예. 이리오너라 이리온.
이오너라 이리온.